얼굴이 피곤해 쪄들었어 지금.
엄마한테 너무 찍어주지 마요. 피곤해.
셔틀버스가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엄마. 요고인 하카타 에키미나. 계속
満開じゃん。
어머, 満開満開でもないよ。
もう満開じゃん。
満開これ。
うん。하얗잖아.
そう
핀 거야.
하카타 데이스토 미야겐. ここ牛タンもあるんだ。여기 있다. 이 야마야 명란빵 사러 왔습니다. 명란빵? 프레첼도 맛있다 그랬는데. 응.
그래요?
이거 맛있다.
그래요?
그것도 먹어볼래. 엄마 이거 맛있다.
멘탈 마요다 그래.
응. 나도.
이게 맛있겠다.
멘베요네. 明太パンは
どうぞ、こちらは常温、こちらは冷凍で6時間です。
明太パンは売ってないですか？
あ、あります。
あ、
こちらありますよ。明太フランスパンですよね。
あ、はい。
持ち歩きは6時間ですが、大丈夫ですか？ないといいです。そしたらですね、マイングルって言って、先にお土産屋さんがあるんですよ、広い。そこにも山屋があって、そこは焼いた明太フランスパン売ってます。
あ、あ、これは冷凍じゃない？
うん。
하나 먹어볼래. 유명하다고 해서. 와, 이런 것도 이거 명란 페이스트, 명란 마요. 근데 아츠아츠노明太パン
3個にいるの。
미초잖아.
なんか
아, これ新鮮。明太プリングス。
これが九州醤油のかっぱえびせん。후쿠오카에서 유명한 녹차. 3袋で1080円だったら安くない？安い方じゃない？安いお茶。あ、これここあったんだ。茶碗蒸し飲むとこういうのうまいんだってね。
うん。
美味しいんだって。
うん。
これうまそう。4種類のチーズ。え？
안 나네요.
こういう高菜あるじゃん。やっぱり九州は高菜だもんね。うん。너무 맛있다, 멘탈빵. 山形の
인자.
桜きなこねじり、これも新商品なんだって。これがさ、すごいんだって、このまんじゅう。
かりんと桜まんじゅう。
うん。
うん。
今日はやめる。
牛乳が
だってさっきいっぱい買っちゃったし。で、これ。これね、これ買っていくわ。
レモンレモンエージ食べきったって
これすげえ人気なんだって。製品맛있지。
チーズと分けて食べるってこと？
あ、いちごチョコレート。いや、これすげえ昔食ったわ、これ。
これ언제?
うん。나 고등학교 때.
사서?
이거 시오레몬 파스타 소스 맛있겠다. 상큼하니 맛있겠네. 다카나 파스타 소스, 사바 소스, 마구로 소스 맛있겠다. 이거. この味噌カルボナーラ。これうまいんだって。これなんだっけ、スイカのやつ、木村拓哉がすげえあれだ。みかんアイスうまそう。
金沢が
うまいんだって、これフライドチキン KFC の딱 그 맛이야.
이게 더
ごま豆腐だって。これでいいや、半額だもん。うまいと
これ
あるじゃん、あるじゃん。
それも開いてるんだな。
うん。こういうのは。これだよ、これ。これだよ、これ。すげえうまいおにぎり。ファミチキ사가지고 진짜 대박 신선. 이거는 전갱이 회입니다. 오늘 저녁입니다. 이거는 호로요이 사쿠란보 로제. 짠! 이쁘죠? 제가 또 패밀리마트에 요거 사케 하라미 주먹밥이 그렇게 맛있대요, 이거. 그래서 이거 엄마 거랑 제 거 하나씩 사왔고요. 이거 세기항. 이거는 팥밥인데 팥찰밥 주먹밥입니다. 이건 엄마가 좋아해서 엄마 걸로 사왔고, 그 다음 이거 패밀리마트에서 다마고 샌드위치랑 이거 페미치키를 사왔어요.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또 일본에서 또 유행했었다고 했거든요. 안 먹어볼 수가 없지. 이거 페미치키도 엄청 유명하잖아요. 맛있기로. 맛있기로 유명한 페미치키. 저는 이거 샌드위치가 두 개니까 페미치키를 반으로 나눠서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똑 손으로 잘랐고요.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벌려요. 페미치키를 반 잘랐잖아요? 이거를 올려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덮어요. 짠! 치킨 다마고 샌드가 완성됐습니다. 맛있는데? 맛있다. 아, 맛있다. 내 취향. 맛있다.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딱 주먹밥입니다. 주먹밥. 근데 밖에 왜 이렇게 시끄럽지?
아저씨들.
이거 봐. 연어.
좋네.
짠, 정갱이. 일본을 단기로 여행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일본을 가면은 거의 한 달, 두 달은 기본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후쿠오카 여행은 처음이고, 그렇습니다. 제가 한 달, 두 달 정도 일본을 가다가 갑자기 일주일만 일본을 간다고 하니까 조금 불안한 거예요. 아, 더 있고 싶은데 가면? 그런 생각도 들고 일주일은 너무 빡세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마음이 오늘 좀 급했어요. 짠! 이게 뭔지 아시나요? 근데 벚꽃 두부? 저도 처음 먹어봐요. 일본에 왔어 피크민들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짠! 또 버섯을 들어가야 돼서 지금 잠깐 멈출게요. 파랑버섯. 이건 안 들어갈 거고요. 그럼 이거 먹어볼게요. 일단 진짜 향은 아무것도 그냥 두부 향만 나요. 향이 나는데? 향이 나는데요? 벚꽃 향? 달지도 짜지도 않은 약간 벚꽃스러운 향이 나는 두부입니다. 이게 벚꽃 향이 아니고 진짜 그 벚꽃 절임 향이구나. 괜찮은데? 너무 맛있는데? 저 사쿠라모치 좋아하잖아요. 사쿠라모치 잎에서 딱 이 맛이 나는 거예요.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안 그래도 느린 말이 더 느려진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자러 갈 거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리고 후쿠오카 여행 2일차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오늘은 이쪽에 들어갈 거고요. 이 도라에몽 빅스방을 사용합니다. 뒤에 보면 고속고속 도라에몽, 니코니코 도라에몽, 윙스 도라에몽, 교통 도라에몽, 니코리 도라에몽 이렇게 다섯 종류가 있는데 저는 뭐가 제일 귀엽냐면 다 귀여운데 이거는 실패가 없는 페스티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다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이게 모으면 이렇게 쌓을 수가 있대요. 이거 도라에몽 하나 도라에몽 좀 시원하냐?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과연? 과연? 뭐지? 이거는 니꼬리. 니꼬니코 도라에몽 당첨입니다. 귀엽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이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하나 더 보면 도라에몽 두 마리 다 쌀 수가 있대요. 이거는 그냥 귀여우니까 한국으로 데려가기로. 도라에몽 너무 귀여우니까 한국으로 데려갈게요.